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나라에서 하는 고기를 갈아서 야채 넣고 이렇게 하는 음식을 제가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일요일이라 제가 따로 사는 탕제에서도 같이 안 살고 따로 사는 딸이 오는데 제가 여기서 음식을 맨날 해가지고 한 3일씩 먹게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딸이 오니까 이렇게 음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하는 거는 첫째는 토마토하고, 여기는 토마토하고 양파가 꼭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 나라에서 꼭 들어가는 야채를, 우리는 파를 넣는데 여기서는 파가 없고 이렇게 이거를, 이 샐러드를 꼭 이거 고기 넣기 전에 요거 세 개는 아무리 가난한 사람들도 이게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고기를 볶는데, 이게 볶고 이거를 자르고 나서 제가 올리브 오일을 먼저 넣어야 되는데 지금 막 급해가지고 올리브 오일을 먼저 안 넣네요. 여기 이 나라에는 조그마한 부탄가스가 있어가지고 부엌에 가서 일하기 싫으면은 이렇게 그냥 손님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 앉아서 부탄가스 조그마한 데다가 해가지고 여기다가 올리브 오일을 좀 넉넉하게 붓고 볶아주면서, 그 다음에 여기 나라 사람들은 꼭 반찬을 할 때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는 이런 거를 안 넣으면 이상하니까 제가 여기 와서 습관적으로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나라 양념 중에 까문이라는 게 이렇게 볶음도 좀 넣고, 네, 고춧가루도 조금 넣고, 이 고추장같이 갈아놓고 하나 더 들어가요. 이 강황, 인도에서 쓰는 강황을 여기도 써요. 네. 카레에 들어가는 그 음식. 그다음에 이제 고추도 넣고, 그다음에 생강도 넣고, 그다음에 이게 좀 맛있으라고 여기 이 나라에서 넣는 크노르라는 게 있어요. 조금 넣으면 조금 맛이 다르니까 요즘은 시골에서는 안 써도 고향에서는 다 쓰는 그런 재료입니다. 그다음에 이렇게 먼저 이거를 볶다가 그 다음에 고기를 넣어서 같이 볶아요. 그러니까 음식이 참 좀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, 내 마늘은 나중에 가서 하는 편이고, 이렇게 볶아. 기본 재료가 참 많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만드는데 저는 이 나라 사람보다 특히 좀 많이 넣는 편입니다. 이 부탄가스도 이렇게 조그만한 게 있어가지고 이게 돈도 싸요. 한 뭐 천몇백 원밖에 안 하니까 저는 몇 개를 사놔놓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레몬은 레몬 조금은 이렇게 같이 볶을 때 꼭 같이 볶아줘요. 그 레몬 냄새가 나면은 고기 냄새가 안 나니까. 그래서 양고기를 갈은 거를 제가 사가지고 이렇게 좀 볶아주다가 그 다음에 고기 갈은 거를 같이 넣어요. 이렇게 고기 갈은 걸 좀. 한국에서는 제가 고기가 비싸서 양고기는 못 사 먹으니까, 근데 이 나라에 와서는 제가 양고기가 싸니까 많이 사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볶아줘서 한참 이제 고기하고 같이 볶아서 고기가 좀 익어갈 때쯤 되면은 한참 덮어놨다가 고기가 한참 익어야 돼요. 그래서 이 재료는 이거 시장에서 파는 건데, 이 재료는 박이에요. 박. 호박이 아니고 박. 이렇게 박이 이렇게 커요. 그거를 잘라서 지금 다 소금물에 데쳐놨어요. 데쳐서 넣어야지 생거를 넣으면 안 되니까. 그 다음에 여기 풋콩, 이거 뭐라지? 보리콩인가? 이것도 까가지고 이렇게 살짝 다 데쳐놓고, 이거는 또 이게 이렇게 된 길쭉길쭉하게 돼서 이것도 살짝 갈아서 데쳐놓고, 이제 이 고기가 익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같이 쫙 같이 많이 넣어가, 저는 이제 이 샐러드를 많이 먹으니까 같이 많이 넣어서 이 나라 사람들 이름이 따진이거든요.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점심 때 또 딴 거 데우는데 그 우리 한국의 된장 뚝배기 같은 거기다가 딱 데워가지고 그렇게 먹으면 예, 참 맛있게 잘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혼자서 잘 만들어 먹고, 이제 좀 많이 처음부터 많이 좀 해가지고 딸한테도 보내주고, 이제 그 다음에 또 샐러드도 이 상추 하고 오이하고 여러 가지 피망 넣어갖고 그렇게 만들어 잘 먹고 있습니다.